살아가는 게 제일 힘듭니다. 그죠? 그래 가시는 게 또 제일 힘들고 또 제일 좋은 거기 때문에 내년에 뱀띠 분들은 그 을사생 분들만 좀 조심해 넘어가시면 이런 건데 다 돼갈 겁니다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십니까, 일월장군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예, 반갑습니다.
선생님, 저희가 신년운세 진짜 많이 찍었는데 이제 마지막 한 개 남았더라고요, 선생님.
예. 예. 예, 예.
진짜 고생 많으셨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건 어떤 띠일까요, 선생님?
<laughs> 예. 뱀띠.
뱀띠.
예, 우리 어떤 분들은 뭐 뱀 싫어하고 이런 분들 계신데 또 그래도 오늘 뱀띠 또 이야기 또 한번 해봅시다. 또.
알겠습니다. 오늘은 그럼 12띠 중에 마지막으로 이제 뱀띠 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, 그 뱀띠 운세, 신년 운세 들어가기 전에 좀 이분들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을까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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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띠 분도 똑똑합니다. 눈치도 빠르고, 그리고 자기 거 안 뺏기고 이런 분들이라서. 그 대신에 이 뱀띠 분들은 좀 그런 거 잘 따라옵니다. 뭐 구설수라든지 관재수 이런 게 이상한 점사를 봐봐도 좀 잘 따라옵니다. 그래서 이분들은 좀 그런 것만 좀 조심해 가면 괜찮고요. 그래도 이분들 똑똑합니다. 똑똑해서 자기 할 일은 잘 찾아갑니다. 이분들이. 그런 건 있습니다. 그래서 가만히 놔둬도 자기 일은 싹싹싹 어디 가고 뭐 공부를 한다든지 취업을 한다든지 이런 걸 이분들 잘합니다. 이분들이. 그런 면은 있습니다. 뱀띠 분들이. 좀 예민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 뱀띠 분들 선생님 봤을 때, 아, 이런 점은 진짜 좀 좋은 점이다, 장점이다 싶은 건 뭐가 있을까요?
예. 예. 똑똑하고요. 그리고 자기가 설 자리 안 설 자리 잘 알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은근히 이렇게 막 나서는 게 보다도 실속 좀 많이 차리는 편입니다. 이분들이 보면은. 예. 그랬는데 요분들은 보면은 그런 면은 있지만은 대신에 이제 한번 구설수나 이런 데 휘말리면은 좀 헤어나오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이분들이. 그래서 내가 늘 말씀드리는 게 뱀띠분들 오시면은 뭐 정사생이든 을사생이든 그런 분들 오시면은 저 사람만 좀 조심하시고 진짜 행동 하나 좀 말 하나 오해 안 받도록 좀 조심하라고 말씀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.
그래도 뱀띠분들은 좀 눈치는 조금 빠르신 편인가요?
그렇죠. 예, 눈치는 빠릅니다. 그리고 사람들 자기 나름대로 다른 사람을 잃는다고도 생각 많이 하기 때문에 자기 나름대로 좀 머리가 복잡하죠. 생각할 게 많다 보니까 그런 건 좀 있습니다. 뱀띠 분들이.
알겠습니다. 그럼 선생님, 그럼 이분들은 봤을 때 인간관계는 좀 어떤 편인가요?
예. 괜찮아요. 둘이 뭐 두루뭉술하게 잘 넘어가고요. 이분들도 보면은. 그러다 보니까 대신에 이제 자기 나름대로 사람을 판단을 잘 하다 보니까 그런 데서 한 번씩 오는 자기가 어떻게 보면은 뭐 사주 뭐 팔자 이렇게 보시는 분도 아니고 그냥 일반 평범한 분인데도 자기 나름대로 아, 저 사람은 어떨 거다 판단 많이 하다 보니까 혼자 사람에 대해서 판단을 잘 내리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미스되는 부분이 좀 있는 건 있습니다. 그분들이.
그러면은 오늘의 주제는 이제 2024년의 운세인데, 그 전에 근데 이분들은 좀 어떤 부분만 조금 조심하면 더 잘 풀릴 수 있을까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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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분들은 이제 욕심만 좀 버리시고요. 뭐든지 내가 다 취하겠다는 생각을 좀 버리시고, 그리고 사람에 대해서 너무 섣불리 선입견 가지시는 것만 좀 버리시면은 이분들이 일적으로는 좀 돼갈 겁니다. 이분들이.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분들이 일이 안 풀리라 하는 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이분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조심하시면 일은 풀려갈 겁니다.
아, 그래요?
이분들이.
괜찮네요, 선생님.
예.
근데 그럼 이 뱀띠분들 2023년에는 좀 어떤 편이었고 2024년에는 좀 어떨 것 같은지 한번 선생님 부탁드릴게요.
예. 예. 이분들은 뭐 2023년은 그나마 좀 무난하게 넘어왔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뭐 59 뱀띠 을사생 분들은 조금 힘들었을 겁니다. 힘들고 또 47 정사생 분들은 뭐 힘들다 힘들다 하고 하지만 그래도 얼추얼추 잘 넘어왔을 거고요. 하는데 이분들은 그래도 올 한 해는 그래도 무난하게 넘어왔다 보시는 게 맞을 겁니다. 크게 주위에 뭐 풍파 겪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열에 6, 7명 정도는 그나마 별탈 없이 잘 넘어왔다 말 나올 정도로 무난하게 잘 넘어왔다 보시면 될 겁니다.
아, 좋네요, 선생님.
예.
그럼 2024년에 선생님 봤을 때 어느 운기는 조금 기대해 볼 만하겠다.
예. 예. 대부분 이제 2024년에는 이 뱀띠 분들 전체적인 운으로 봐서는 괜찮을 겁니다. 금전도 그렇고 이렇게 해갖고 뭐 사람 사귀는 것도 그렇고 이런 건 괜찮은데, 제가 특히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60세 을사생 분들은 내년에 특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겁니다. 관재수 특히 조심하셔야 될 거고요. 이분들이 자기 생각도 못하게 관재수 말리거나 이런 분들이 조금 지금 점사 봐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분들한테 늘 말씀 많이 드리는 게, 내년에는 진짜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. 밤에 술 먹으러 가더라도 싸움 날 것 같아 피하라고 하듯이, 진짜 내년에는 혹시 구설이 나든지 싸움이 나는 데는 가지 말라고 제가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. 내년에는 요 분들만, 을사생 분들만 좀 넘어가시면은 뭐 정사생이나 그 외에 뭐 계사생 이런 분들도 다 지나갈 거기 때문에 그렇게 그분들만 좀 조심해가 넘어가시면은 내년에도 뭐 뱀띠 분들은 무난하게 그래도 자기 하고자 하는 일 그렇게 엎어지거나 이렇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좀 조심조심 가신다 보시면은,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조심조심 가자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 하면은, 덤벙대고 너무 자신감 있다 보면 엎어진 분들이 많아서 조심조심 가시다 보면은 내년에 그래도 아이고 한 해 잘 살아왔다. 요즘은 그냥 뭐 안 아프고 뭐 별 탈 없이 넘어가면 한 해 한 해 뭐 우리 살아가는 게 제일 힘듭니다. 그죠? 그래 가시는 게 또 제일 힘들고 또 제일 좋은 거기 때문에 내년에 뱀띠 분들은 그 을사생 분들만 좀 조심해 넘어가시면 이런 건들 다 돼갈 겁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선생님 오늘 말씀하신 내용 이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건데 이 사람마다 이 사주 놓고 보면은 같은 뱀띠라도 다 다를 수 있죠, 선생님.
예. 예. 다 다르죠. 예.
그럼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한테 여쭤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예. 예.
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뱀띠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고 마무리 인사 부탁드릴게요.
예. 예. 내년에는 뱀띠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고요. 특히 젊은 분들은 공부하시거나 시험 운도 괜찮습니다. 그분들 그대로 보셔도 되고요.
이제 뭐 정사생이나 이런 뭐 30대, 40대 분 여러분들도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되고 승진운도 괜찮을 거고요. 그리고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을사생 분들은 특히 관재수 조심해서 좀 넘어가서 내년엔 그래도 내 좀 올해 관재수도 있고 했는데 힘들게 그래도 넘어왔다. 이제 관재수 벗어나는구나. 이 말 나올 수 있도록 그분들만 좀 조심해서 또 넘어가셔갖고 2024년도 한 해 그래도 무탈하게 넘어갔단 말 나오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게 안 좋겠나 싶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앞으로도 이제 다른 주제들도 다 좋은 말씀 부탁드릴게요.
예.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